지금 보고 계신 아파트는 대구의 강남 수성구 범어 라온 프라이빗 아파트 33평으로 2021년 최고가 12억 5천만 원으로 실거래되었고 최근 7억 3,500만 원으로 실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억 1,500만 원 떨어진 역세권 신축 아파트입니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지만 대구의 강남 수성구의 9평 신축과 분양권 시세는 아직도 10억을 훌쩍 넘어 비쌉니다. 그래서 혹시 대구에서 가격이 많이 하락한 3억대 역세권 신축은 없을까 고민해봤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지역은 대구 3억대까지 떨어진 대구 역세권 대단지 신축 아파트 9곳을 소개합니다. 직거래 6층 이하 200세대 이하 비역세권 아파트는 제외하였습니다. 대구에서 가격이 많이 떨어진 30평대 역세권 신축 아파트를 고려하시는 분은 오늘 영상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락률 9위 아파트는 대구 달성군 화원 이진캐스빌 35평입니다. 2017년 준공 830세대 중단지 신축 아파트로 2021년 3월 27일 최고가 5억 5천만 원으로 실거래되었고 2023년 10월 15일 최저가 3억 7천만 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1억 8천만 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32%입니다. 이 아파트는 대구 1호선 화원역에서 도보 7분 걸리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에서 도보 5분 거리에 화원초와 달성중이 있어 학교 접근성은 괜찮습니다. 단지에서 차로 4, 5분만 가면 화원 유원지와 화원체육공원에 도착하여 낙동강을 바라보며 산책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단지입니다. 하락률 8위 아파트는 대구 북구 칠성동 대구역 한라 하우젠트 센텀 34평입니다. 2021년 준공 265세 소단지 초신축 주상복합 아파트로 2020년 12월 11일 최고가 5억 5,470만원으로 실거래되었고 2023년 11월 10일 최저가 3억 7,500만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1억 7,970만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32%입니다. 이 아파트는 대구 1호선 대구역에서 도보 7분 걸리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에서 도보 4분 거리 칠성고, 도보 10분 거리에 옥산초, 종로초가 위치합니다. 단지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이마트가 있고 도보 14분 걸어가면 대구의 최대 상권 동성로 로데오 거리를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단지입니다. 하락률 7위 아파트는 북구 매천동 한신더휴 웨스턴 팰리스 34평입니다. 2019년 준공 919세대 대단지 신축 아파트로 2021년 5월 22일 최고가 5억 6,800만 원으로 실거래되었고 2023년 10월 27일 최저가 3억 8,500만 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1억 8,300만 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32%입니다. 이 아파트는 대구 3호선 매천시장역 도보 4분 걸리는 초역세권 신축 아파트입니다. 단지에서 도보 6분 거리에 관문초와 매천 근린공원이 있고 도보 10분 거리에 매천중과 매천고가 위치하여 학교 접근성은 괜찮습니다. 단지에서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도보 2분 거리에 있어 농수산물 구매가 편리한 단지입니다. 계속해서 영상을 시청하시면 지금보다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락률 6위 아파트는 달서구 두류동 두류파크 KCC 스위첸 34평입니다. 2022년 준공 785세대 중단지 초신축 아파트로 2020년 11월 30일 최고가 5억 9,564만원으로 실거래되었고 2023년 11월 13일 최저가 3억 9,500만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2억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33%입니다. 이 아파트는 대구 2호선 내당역에서 도보 11분 걸리는 아파트입니다. 단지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성남초, 도보 5분 거리에 구남중과 대구 보건고가 위치하고 인근에 대구대학교와 계명대학교 캠퍼스가 있어 학교 접근성은 괜찮습니다. 단지에서 도보 4분 거리에 이월드 테마파크가 있고 도보 11분 거리에 두류공원이 있어 가족과 함께 놀이 겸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하락률 5위 아파트는 동구 괴전동 안심역 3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 33평입니다. 2021년 준공 555세대 중단지 초신축 아파트로 2021년 1월 11일 최고가 4억 8,840만원으로 실거래되었고 2023년 11월 10일 최저가 3억 2,400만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1억 6,440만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33%입니다. 이 아파트는 대구 1호선 안심역에서 도보 4분 걸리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에서 도보 6분 거리에 송정초가 위치하고 도보 13분 거리에 강동중과 강동고가 위치합니다. 인근에 코스트코와 이마트가 있어 대형마트 접근성이 좋고 금호강 안심습지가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하락률 4위 아파트는 북구 노원동 노원 한신더휴 33평입니다. 2017년 준공 1580세대 대단지 신축 아파트로 2021년 2월 27일 최고가 5억 1천만 원으로 실거래되었고 2023년 10월 21일 최저가 3억 4천만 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1억 7천만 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33%입니다. 이 아파트는 대구 3호선 팔달시장역 도보 2분 걸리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에서 도보 6분 거리에 인지초가 위치하고 단지에서 도보 1분만 가면 대구 제3 일반 산업단지에 도달해 업무지구 접근성이 좋습니다. 계속해서 영상을 시청하시면 지금보다 더 많이 하락한 초신축 아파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하락률 3위 아파트는 수성구 시지동 수성 알파시티 동화 IWC 35평입니다. 2019년 준공 698세대 중단지 신축 아파트로 2020년 12월 8일 최고가 11억 3,500만 원으로 실거래되었고 2023년 10월 26일 최저가 7억 3,500만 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4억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35%입니다. 이 아파트는 대구 2호선 고산역에서 도보 7분 걸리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에서 도보 2분 거리에 노변중이 있고 도보 6분 거리에 노변초가 위치하여 학교 접근성은 괜찮습니다. 단지에서 중심상권이 도보 2분 거리에 있어 상권 이용이 편리하고 인근에 작은 호수처럼 형성된 가전지와 대진지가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하락률 2위 아파트는 수성구 만촌동 만촌 3정 그린코아 에듀파크 33평입니다. 2019년 준공 774세대 중단지 신축 아파트로 2020년 11월 18일 최고가 14억 1천만 원으로 실거래되었고 2023년 11월 4일 최저가 8억 9천만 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5억 2천만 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36%입니다. 이 아파트는 대구 2호선 담티역에서 도보 7분 걸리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에서 도보 3분 거리에 대청초가 있고 도보 7분 내 거리에 대륜중과 대륜고, 혜화여고가 위치하여 학교 접근성은 좋습니다. 대구의 강남인 수성구에 위치하여 가격이 비싼 만큼 하락한 금액이 큰 단지입니다. 하락률 1위 아파트는 북구 칠성동 대구역 유림 노르웨이 숲 35평입니다. 2017년 준공 296세대 소단지 주상복합 신축 아파트로 2021년 12월 24일 최고가 6억으로 실거래되었고 2023년 10월 23일 최저가 3억 5,300만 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2억 4,700만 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41%입니다. 이 아파트는 대구 1호선 대구역에서 도보 5분 걸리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에서 도보 10분 내 종로초, 경명여중, 칠성고가 위치하여 학교 접근성은 보통입니다. 단지에서 도보 10분만 가면 중앙로역에 도착하기 때문에 동성로 로데오 거리의 상업시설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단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부동산 인싸였습니다.